안녕하세요, 채울렛입니다. 오늘은 올영세일 맞이해서 효과 좋은 건 물론이고 너무 좋아서 내돈내산한 제품들만 가득 모아서 각 잡고 말해보려고. 근데 사실은 어제 새벽에 영상을 다 찍었는데 영상 반 정도가 날아간 거야. 그래가지고 반은 이제 지금 찍은 거, 반은 이제 어제 새벽에 찍은 걸로 이제 올라갈 것 같다. 그럼 가자! 첫 번째는 아비브 어성초 토너 패드. 정말 에센스가 이렇게 흘러 넘치거든? 근데 이 패드가 되게 젤리같이 뭔가 몰캉 퐁신한 패드여가지고 에센스가 가득 이렇게 머금고, 그래서 드라이기 말릴 때 붙여줘도 떨어지지 않는 건 물론이고 절대 다 마르지가 않아. 그래서 팩처럼 쓰기 너무 좋아. 두 번째는 메디힐 흔적 패드. 화장 전에 이렇게 올려주잖아? 산뜻하게 수분감만 정말 잘 채워줘. 열감도 낮춰주고. 그래서 이건 화장 전에 팩토로 올려둘 토너 패드 찾는다면 진짜 강추야. 세 번째는 비플레인 녹두 패드. 요것도 화장 전에 열감 내려주기 정말 좋은데 나는 이게 가장 손이 잘 갈 때가 언제냐면 그 우리 화장 좀 진하게 하고 클렌징 한 날에 얼굴에 뭔가 그 화장이 다 안 지워진 것 같은 그 찝찝한 노폐물 아직 쌓여있는 것 같은 느낌 있지? 그때 진짜 쓱쓱 닦아주기가 너무 좋아. 뭔가 개운 깔끔한 느낌? 네 번째는 아비브 어성초 세럼. 요거는 내가 처음으로 직접 본사에 가가지고 브랜드에 마켓을 제안한 템인데 그래서 9월에 저렴하게 마켓으로 가지고 올 거야. 그래서 막 신제품 요런 것도 증정품으로 주고, 그래서 우리 체리들이 이 세럼에 관심 있다면 조금만 기다려줬으면 좋겠어. 다섯 번째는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. 이 쿠션은 막 발라도 예쁘게 피부 표현해줘. 그래서 데일리 쿠션으로 가장 손이 많이 가는, 오늘 또 이거 써주고 파우더 처리만 좀 해준 거거든. 정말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이 돼서 너무 좋아. 여섯 번째는 투슬래시포 엔젤릭 새틴 쿠션. 요거는 진짜 처음에 테스트 받았을 때 사용 전에 후기들을 찾아보니까 호불호가 좀 갈리는 모습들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기대를 별로 안 하고 썼었거든. 근데 진짜 지속력 최강이야. 내가 이번에 여름 휴가로 속초를 다녀왔거든. 그래서 야외 활동을 계속해가지고 코에 땀나지, 이마도 막 땀이 흐르지 이런 상태였어. 근데 진짜 그 땀에 녹지 않고 멀쩡히 살아남는 거야. 전날에 다른 쿠션 썼을 때는 진짜 코만 요렇게 싹 다 지워져가지고 짜증이 났었거든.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정말 지속력을 아주 중요시 여기는 체리다? 요거 한번 써봐. 잘 바를 수 있는 꿀팁은 처음에 퍼프를 찍을 때 꽉 누르는 순간 양이 엄청 많이 묻어나와. 그래가지고 진짜 무슨 쓸듯이 아주 살짝 지그시만 탁 묻혀주고 이렇게 나비점같이 모공이 좀 도드라져 보이는 부분 있잖아. 이 부분에 한번 찍고 전체적으로 따다다다닥 두드려주면은 정말 아주 마음에 드는 피부 표현이 될 거다. 일곱 번째는 웨이크메이크 글로우 코팅밤. 요거는 가을 겨울에 쓰기 너무 좋아서 가지고 왔는데 촉촉하게 발리는데 속에서부터 쫀쫀하고 막 쫀득하게 올라오는 속광이 정말 예뻐. 일반 쿠션이랑 다르게 고체 파운데이션이 들어있어서 커버력도 높거든. 근데 개인적으로 무조건 브러쉬로 바르고 퍼프로 두드리는 방법을 가장 추천해. 여덟 번째는 키스미 마스카라 리무버. 마스카라 리무버 안 써본 체리들 있다? 진짜 삶의 질이 상승하니까 꼭 써봐. 요렇게 긴 막대기같이 생겨가지고 마스카라 바르듯 쓸어주면 화장이 금방 싹 녹아. 사실 뭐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밤이나 그런 거 써도 눈화장이 지워는 지지만 그 눈을 좀 많이 비벼야 하고 워터프루프 같은 경우는 진짜 살짝씩 남아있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? 그래서 우리 체리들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. 아홉 번째 폰즈 리무버. 내가 진짜 많은 리무버를 써봤지만 이걸 가장 추천하는 이유가 우리가 화장 지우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눈에 좀 들어가게 되잖아, 이 리무버가. 그렇다 보면 진짜 너무너무 따갑단 말이지. 근데 얘는 따갑지가 않아. 그래서 다른 거 쓰다가도 다시 얘로 좀 돌아오게 되더라고. 나처럼 눈이 예민해서 눈 따가운 거 눈시림 싫어한다? 이 리무버 꼭 써봐. 열 번째는 필리밀리 엠보싱 화장솜. 다이소 화장솜도 써보고 올영 화장솜도 써봤는데 화장 지울 때는 이 화장솜이 제일이야. 왜냐하면 우리 화장솜 중에 털 같은 거 엄청 날려가지고 눈에 들어가면 되게 아프잖아. 근데 요거는 그렇게 털이 날리지 않게 뭔가 압축되어 있는 그렇게 되어서 털 날림도 없고 무엇보다 리무버를 적당히만 잘 흡수하고 또 화장 지울 때는 잘 뱉어가지고 화장 지우는 화장솜으로 추천이야. 다음은 컬러그램 애교살 라이너. 이 컬러그램 애교살 라이너 다양한 색상을 써봤지만 내가 가장 추천하는 거는 7호 웜피치야. 왜냐하면 이게 진짜 cool tone, warm tone 뭔가 상관없이 모두 어우러질 만한 피치스러운 핑크색인데 뒤에 라이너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눈 밑에 그려주면 정말 자연스러워. 이게 진짜 색깔 선택할 수 있는 폭도 넓은데 가격이 정말 저렴해. 할인하면 한 8,000원, 7,000원? 하여간 진짜 할인하면 정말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요번 올영 세일에 꼭 get하는 거 추천이야. 다음은 페리페라 브로우 마스카라. 눈썹이 진하다, 한 끗 차이로 진짜 조금 더 예뻐지고 싶다면 브로우 마스카라 꼭 써봐. 이게 3호 내추럴 브라운 색상이라서 이렇게 나처럼 염색 안 한 모발을 가진 체리들이 쓰면은 딱 자연스러울 색일 거. 그리고 이게 45도 정도 휘어져 있어가지고 바를 때도 진짜 편하거든? 그리고 또 솔이 얇아가지고 뭉침 없이 너무 잘 바를 수 있어. 다음은 뮤드 마스카라. 자연스럽게 또렷해지고 싶다면 완전 추천. 요게 진짜 색상이 다양한데 만약에 핑크 메이크업을 좋아한다, 쿨 톤이다 하는 체리들은 애쉬 브라운을 써주고 나는 웜 톤이고 코랄 계열이 좀 잘 맞는다 하는 체리들은 뮤트 브라운 추천이야. 요것도 아까 브로우카라처럼 정말 얇은 스키니로 돼 있어가지고 정말 뭉침 없이 깔끔하게 속눈썹을 올리기 너무 좋아. 다음은 에스쁘아 브로우 펜슬. 이렇게 보면은 심이 다른 브로우에 비해서 정말 얇거든? 되게 슬림해. 요래가지고 산이나 꼬리 같은 거 그릴 때 정말 그 정교하게 작업이 가능해서 너무 좋아. 근데 사실 이렇게 얇은 거는 손에 안 익었을 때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거든? 그래서 원래 그 두꺼운 브로우로 그렸을 때 좀 적응이 된다, 나는 조금 더 정교하고 깔끔하게 그리고 싶은 체리들한테 진짜 강추. 다음은 나르카 헤어 마스카라. 나는 오늘 또 요거를 바르고 왔기 때문에 잔머리들이 안 보이는 거지. 나 진짜 내 잔머리들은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가지고 진짜 맨날 솟아있거든? 어느 정도였냐면 유튜브 초창기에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에 80% 이상이 머리 위에 잔디가 있어요, 머리 잔머리가 너무 많아요, 요런 댓글인 거야. 정말 많은 제품들을 써봤는데 가장 이 잔머리를 눌러주는 거에 효과를 봤던 건 이 빨간 색깔 퍼펙트 픽싱이라는 건데 나처럼 잔머리가 자기주장이 강해서 어떤 픽서를 발라도 다시 돌아온다? 요거 써봐. 요거는 스타일링 같은 거 할 때, 그리고 양쪽에 솔이 달라. 미니 빗 같은 느낌, 반대쪽은 마스카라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상황별에 맞춰가지고 써주면은 진짜 너무 좋다. 다음은 아크웰 버블 프리 클렌징 젤. 이게 진짜 신기한 게 클렌징 제품인데 거품이 안 나. 진짜 피부가 예민할 때는 클렌징의 그 거품조차도 피부에 자극이 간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나는 정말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따갑고 요럴 때 이 클렌징 젤을 써주고, 아침에 물 세안만으로는 좀 부족할 때, 좀 있으면 가을 겨울 오면서 피부가 좀 건조해지잖아. 그때 쓰기에도 진짜 좋아. 무슨 soothing 크림? 문질러도 그냥 크림처럼 발리지. 진짜 거품이 안 나. 다음은 헤어플러스 워터 에센스. 오일은 너무 무겁고 끈적해서 손이 안 간다? 요거 써봐. 워터 에센스라는 이름답게 진짜 그냥 물 같은 요런 제형이거든? 근데 진짜 향이 포근한 비누향이어가지고 향이 진짜 원래 내 살냄새같이 너무 좋아. 다음은 더마비 바디로션. 끈적이는 거 진짜 너무 싫다, 조금이라도 무거운 거 너무 싫다 하는 체리들한테 너무 추천하는 바디로션인데 정말 요거를 바르잖아? 물처럼 흡수된달까? 이게 어느 정도냐면 바르고 난 다음에 내가 이거를 발랐었나 싶을 정도로 옷에 달라붙는 거 없고 끈적임이 진짜 1도 없어가지고 그런 바디로션 찾는다? 완전 강추. 다음은 넘버즈인 결세럼. 요거는 진짜 피부가 매끄럽지 않을 때 써주면은 필링한 듯 결을 매끈하게 확 잡아주거든? 보들보들한 피부결을 가지고 싶은 체리들한테 완전 강추. 다음은 CJ 웰케어 멜라메이트 구미. 한 번씩 잠이 잘 안 온다? 해외여행 갔을 때 시차 적응이 좀 안 된다? 하는 체리들한테 너무 추천이야. 젤리같이 이렇게 돼 있거든? 말랑말랑 달달한 체리 맛이어서 맛도 있어. 나는 사실 처음에 이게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? 근데 내가 11시에 자려고 누웠는데 2시까지 말똥말똥한 거야. 내가 그러면은 새벽 3, 4시까지 잠을 쭉 못 자다가 그때 겨우겨우 잠이 들거든? 그래가지고 그날에 참다 참다가 2시에 두 알을 먹었는데 30분 안쪽으로 싹 잠이 든 거야. 그래서 나는 자기 전에 좀 잠이 안 올 것 같은 그런 날 있지. 그때 먹거나 여행 가서 시차 적응할 때 먹거나 이러고 있는데 진짜 너무 삶의 질을 올려줘서 추천이야. 잠을 못 자면 다음날에 일에도 너무 영향이 미치잖아, 우리 컨디션에도. 마지막은 바렌 힐패치. 요렇게 발바닥에다 붙이는 거. 우리가 발 뒤꿈치 건조할 때가 너무 많잖아. 그럴 때마다 발에다가 로션 바르고 바세린 바르고 랩으로 감싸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얇은 패치만 붙이면 되다 보니까 너무너무 편해. 안에 뭔가 대일밴드처럼 테두리에는 접착제, 이 안에는 정말 촉촉한 패치가 있거든. 발이 정말 보들보들해지는 건 물론이고 그 하얗게 일어났던 각질도 잠재워줘가지고 정말 너무 만족해. 이렇게 해서 총 21개의 올영 추천템을 가지고 왔는데 이번에 우리 체리들이 정말 좋은 제품들을 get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요것저것 담다 보니까 진짜 조금 많아진 것 같긴 하다. 그래도 영상 보면서 우리 체리들한테 맞을 것 같은 제품들 잘 get해가지고 정말 잘 썼으면 좋겠어. 올영 가서 테스트도 해보고 정말 우리 체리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구독, 좋아요 잊지 말아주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. 안녕!